안녕, 친구들! 오늘 우리는 마음이 따뜻해지는 친절 이야기를 함께 나눌 거예요. 모두 준비됐나요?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. 숲속에 귀여운 깡충이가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깡충이는 도토리 형제들을 만났는데 도토리들이 집을 잃고 슬퍼하고 있었죠. 깡충이는 어떻게 했을까요? 맞아요. 깡충이는 도토리 형제들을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함께 새로운 집을 찾아주었답니다. 친절은 이렇게 작은 행동에서 시작될 수 있어요. 길에서 친구가 넘어졌을 때 손을 잡아 일으켜주는 것, 슬퍼하는 친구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, 맛있는 간식을 친구와 함께 나눠 먹는 것. 이런 모든 행동들이 친구의 마음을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는 친절이랍니다. 매일매일 행복해라는 책에서는 친절한 행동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알려줘요. 친절은 우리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준대요. 반갑게 인사하기, 길을 비켜주기, 꽃에 물 주기, 친구 응원하기, 음식을 나누어 먹기, 차례 지키기, 크레파스 함께 쓰기, 따뜻하게 안아주기, 아픈 친구에게 쿠키 주기. 이 모든 것이 친절한 행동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친절은 우리를 강하게 해요 라는 이야기도 있어요. 친절을 베풀면 우리 모두가 강해진다는 메시지를 전달해준답니다. 왜냐하면 친절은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다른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. 피터라는 아이는 특별한 발명품을 만들어서 마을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었어요. 피터처럼 우리도 작은 아이디어를 통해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친절을 베풀 수 있답니다. 어쩌면 여러분도 피터처럼 멋진 발명가가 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. 자, 이제 우리 모두 친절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볼까요? 작은 친절이 세상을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지 우리 함께 경험해봐요. 오늘 하루 단 한 번이라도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어보세요. 분명 여러분의 마음도 반짝반짝 빛날 거예요. 오늘 이야기가 친구들의 마음속에 작은 씨앗을 심어주었기를 바라요. 그 씨앗이 자라서 친절이라는 아름다운 꽃을 피우길 응원할게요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. 안녕!